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의 말씀에 보면 아시는 것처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기뻐할 수 없을 때도 기뻐할 수 있어야 하고, 감사할 거리가 없는 것 같은데도 감사를 찾아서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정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늘 믿음이 충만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살아가는 것이 이게 마땅한 믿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말이에요. 꼭 그렇게 계속해서 그런 것을 유지할 수 있느냐고 할 때에 그렇지가 않아요. 어떨 때는 정말 기쁘고 감사하고 기도가 나오고 그러지만, 찬송이 나오고 그러지만, 어떨 때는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고 외로움을 감당치를 못할 때가 있으면서, 또 어떻게 보면 참 지독한 그런 어려운 마음들, 또 절망하는 그런 사건들이 오거든요. 자, 그럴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 오늘 여러분과 함께 행복의 길 세 번째 시간에는 우울증에 대한 얘기를 잠깐 드리려고 해요. 물론 우울증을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그 기독교의 신앙을 상식을 뛰어넘는 신앙이고 인간의 생각을 초월하는 신앙은 맞아요. 그러나 여러분, 비상식적이 되면 안 돼요. 상식을 뛰어넘는, 또 생각을 뛰어넘고 초월하는 역사를 일으키는 그게 기독교긴 한데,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는 것은 기독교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성숙한 신앙이 됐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균형 있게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시대적으로 볼 때 희망을 갖기가 참 힘든 시대예요. 또 행복이라고 하는 그 말을 쓰기가 참 두렵죠. 또 승리한다라고 하는 말을 듣기가 참 어려운 시대를, 어떻게 보면 보이지도 않는 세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걸 이겨내지를 못하고 있어요, 인류가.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갇히고 운신의 폭이 좁아지고 학교를 가야 될 학생들이 학교를 마음 놓고 가지를 못하고 교회를 와야 될 성도들이 교회를 마음 놓고 오지를 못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우울증에 걸리기가 쉬워요. 이 우울증의 증상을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뭐 여자들만 우울증이 걸리는 줄 아는데 아니에요. 남자들도 우울증이 있어요. 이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다 이 우울증을 조금씩은 다 가지고 있어요. 이 우울증의 증상을 가만히 보면 낙심과 좌절 속에 살아가거나 아니면 자꾸 자주자주 눈물을 흘리 깊은 슬픔 속에 빠져 있거나 종종 종종 죽고 싶은 마음도 들 때도 있어요. 특히 우울증을 가진 사람은 혼자 있는 것, 다른 사람하고 어울리기를 싫어하고 혼자 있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나옵니다. 근데 이 엘리야가 보통 사람 아니거든요. 정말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능력자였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야는 아주 초라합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홀로 죽기를 원하면서 지금이라도 하나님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를 못합니다 라고 낙심을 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실 며칠 전만 해도 이 엘리야는 18장에 가서 보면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850명과 갈멜산에서 대결을 벌였습니다. 850대 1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엘리야가 조금도 굽히지 아니하고 850명과 대결을 해서 승리를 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불로서 내리시는 역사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일들을 일으켰잖아요. 그래서 850명의 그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선지자들을 다 칼로 베어서 죽였어요. 대승리죠. 그런데 이렇게 위대한 일을 했던 엘리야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런 마음 상태로 빠지게 됐단 말이에요. 우울증에 빠지게 됐다. 그런. 이와 같은 것을 볼 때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은 그리 어떨 때는 강한 것 같은데 어떨 때는 한없이 약해질 때가 있어요. 특별히 인간의 가지고 있는 감정은 기복이 얼마나 심한지 몰라요.
우울증에 빠진 엘리야는 자신을 내일 죽이고 말겠다고 하는, 사실은 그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나니까 그 보고가 어디로 들어갔냐면 아합이라는 왕한테 들어갔고, 아합이 그 자기 부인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방 여인인데 이 아주 독종입니다. 근데 이 이세벨이 얼마나 아주 못된 여자인지 이 이세벨의 이 귀에 그 사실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세벨이 뭐라고 하느냐면, 내가 내일 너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너를 죽이지 못하면 내가 섬기는 모든 신을 걸고 내가 너를 다 죽일 거다 분명히 하고 협박에 사신을 보내서 핍박을 하고 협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이 소식을 듣고 이게 정말 죽을지 모른다는 상황 속에서 자신의 처지와 형편만 자꾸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야가 점점 좁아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오늘 4절 말씀에 보니까 자신은 조상보다 낫지 못하다는 비교의식에 빠지게 돼서 열등감에 빠지고, 열등감에 빠지니까 결국은 우울증에 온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요, 누구의 말을 듣고 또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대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다른 사람이 나에게 뭐라고 하느냐, 이것 때문에 저부터도 어떨 때는 위축되고, 어떨 때는 정말 죽고 싶고, 어떨 때는 우울해지고, 어떨 때는 정말 낙심이 될 때가 많아요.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야가 넓어야 돼요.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의 중요한 신앙이죠. 여러분, 들려오는 소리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엘리야가 이렇게 우울증에 딱 걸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기 자리를 떠나서 사명을 피하는 거예요. 사명을 감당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우울증 걸린 사람의 특징이기도 해요. 두 번째로 원망이 생겨요. 하나님께 대해서 원망이 생겨요. 아니, 언제는 승리하게 하시고 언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역사하시더니 지금 이게 뭡니까? 나를 죽이겠다고 하는 저 그 이세벨의 위협을 받고 있는데 하나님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하고 원망에 빠졌어요.
또 죽음의 충동을 느꼈어요. 이럴 바에는 차라리 죽고 말았으면 좋겠다. 이런 고통이, 이런 어려움이, 이런 환난이 계속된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라고. 그리고 이제 고립이 되고 말았어요. 오늘 우리는 되게 어리석어서 인간은 어느 코너에 몰리거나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상황 속에 봉착을 하게 되면 죽으면 모든 것이 해결될 거라고 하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 죽음은 끝이 아니에요. 절대. 그래서 여러분, 죽음 이후에도 영원한 생이 계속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러므로 나만 고민하고 나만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 여러분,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불행하고 여러분들보다 더 비참하고 여러분들보다 견디기 힘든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는 너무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 기독교 역사를 보면 정말 핍박과 환난 가운데 굴 속에 들어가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 깊은 굴 속에 들어가서 햇빛도 보지 못하고 300년 동안 믿음을 지키며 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이런 우울증이 왜 우리한테 찾아올까? 그게 뭐 어떨 때는 유전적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환경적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우울증은 부모나 배우자나 자녀나 자신에 대한 죄책감 때문에 생길 때도 있고요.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수치심 때문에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반대로 너무너무 강한 완벽주의자라고 완벽주의를 추구하다가 보니까 그 완벽주의가 무너질 때 이게 우울증이 찾아와요. 그래서 완벽한 사람일수록 사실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기가 완벽하지 않다는 걸 빨리 인정을 해야 돼. 내가 완전한 사람 아니거든. 그리고 특별히 아픈 가정, 문제 있는 가정으로부터 받은 상처 때문에 우울증이 오기도 하고, 자신의 인격이나 내향적인 성품에 대한 비관 때문에 오기도 해요. 어떤 때는 영적인 원인 때문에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우울증을 딱 세 가지로, 대표적인 원인 세 가지로 딱 축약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인간의 그 육체가 가지고 있는 이 호르몬의 분비 작용이나 날씨의 변화나 환경이나 어떤 사건을 겪으면서 오는 감정적인 패턴 때문에 생기는 우울증이 있어요.
이런 우울증은 의학적인 도움을 받아야 되고 약을 복용을 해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우울증이 왔는데도 이렇게 약을 먹어야 돼만 되는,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울증이 올 때가 있어요. 그 갱년기라고 하는 것이 오는데, 그럴 때는요, 빨리 의학적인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어요. 그걸 갖다가 그냥 그런 그 의학적인 도움을 받고 약을 조금만 복용하면 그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데도 그걸 못하고 이걸 그냥 다른 방법으로 그걸 해결하려고 하다가 또 신앙적으로 그걸 영적인 것으로 생각하고 잘못 판단해서 그걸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잘못 판단을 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아요. 또 우울증은 두 번째로 기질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기질이 뭐죠? 태어날 때부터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질, 그걸 말하는 거예요. 우유부단한다든가 상처를 쉽게 받거나 분노하는 사람, 부정적인 성격이나 또 기질 때문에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기질 검사를 해서 자신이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고 또 상대방이 어떤 기질을 갖고 있는지를 서로 알아서 서로 이해하고 그리고 서로 상호작용을 해서 그 모든 것들이 원만하게 잘 생활할 수 있도록 서로 돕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제가 지금 앞으로 이제 그 목장이나 목자 목녀들에게 좀 먼저 하려고 하는 게 기질 검사를 좀 한번 하려고 그래요. 뭐 몇몇 분 우리 사역자들한테는 제가 기질 검사를 한번 했었어요. 굉장히 재밌어요. 그 기질을 알고 나니까 아, 이제 저분이 왜 저러는가 조금 이해는 가요. 어떨 때는 또 이해가 안 가긴 한데 어쨌든 그래도 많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질 때문에 생길 수도 있다. 또 한 가지 세 번째 원인은 영적으로 사단이가 두려움과 의심과 분노와 적대감, 그리고 걱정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고 죄의식 갖게 하고 죄책감 갖게 하고 자신감을 결여시키는 그런 사단의 역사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조건 사단의 역사라고 하지도 말고 또 무조건 사단의 역사는 절대 아니다, 기질 때문이다, 아니면 어떤 호르몬 분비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정확하게 그것을 분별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가 의사 같으죠? 그건 아니에요. 의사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온전하게 진단하고 온전하게 치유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다 그래요. 무엇보다 이런 경우에 처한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들이 여러분들 가까이에 있다면 여러분 그런 분들과 잘 어울려 주시고 섬겨 주시고 그리고 분별해 주시고 인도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함께 할 필요가 있어요. 엘리야가 오늘 호렙산으로 하나님의 역사의 흔적이 있는 곳으로 여행을 했어요. 홀로. 거기서 치유 회복을 받았어요. 여러분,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하나님이 보낸 천사를 만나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떡과 그리고 생수를 받아 마시다 보니까 믿는 자가 그 엘리야의 신앙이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 예배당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까? 마스크까지 치면서까지. 여러분, 그것은 바로 여기가 로뎀나무 아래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고 또 우울증에 붙잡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두움에 사로잡힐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는지 몰라요. 또한 우울증으로 인해서 대부분 사람들은 분노 조절이 안 돼요. 분노하기가 쉬운데 내가 분노하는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저도 이제 분노를 갖고 있더라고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데 사실은 분노라고 하는 이 부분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가장 특효약이 뭐냐 하면 용서예요. 분노가 솟아오를 때마다, 내가 누구를 위해 누구 때문에 분노가 솟아오를 때마다 여러분들은 그걸 용서라고 하는 특효약을 쓰셔야 돼. 그리고 감사라고 하는 비방을 쓰셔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는 하루에 한 가지씩 이상 용서하셔야 돼. 그리고 하루에 몇 번씩이라도 감사를 고백할 줄 알아야 되고, 가까운 사람이나 가족의 이름을 부르면서 감사의 표현을 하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과 자주 만나서 대화를 나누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대화하는 식의 기도를 하게 되면 그 마음이 왜 위로를 받게 되냐 하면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고 무엇이든지 생산적인 것으로 해석해 주는 사람이나 언제나 희망과 용기를 주는 사람을 만나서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어야 돼요. 어떤 사람은요, 만나면 에너지를 뺏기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만나면 에너지가 생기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치유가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상처를 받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을 만날 것이냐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는 에너지를, 희망과 용기를 주는 사람을 만나야 되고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이런 사람들에게 희망을 가슴에 심어주고 승리의 확신을 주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요즘 오히려 희망을, 절망을 주고 오히려 상처를 주는 경우가 참 많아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그 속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 와서 죽기를 구하면서 나는 이제 틀렸습니다. 난 정말 못난 사람입니다 라고 스스로 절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치료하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의 치료 방법은 간단했어요. 첫 번째는 어루만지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치료하고 누구를 우울증 걸리거나 아니면 참 절망에 빠져 있는 사람들 있을 때에 나는 여러분들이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어루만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루만지진 않고 오히려 때려요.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어렵고 힘들고 지치고 쓰러져서 죽기를 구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어루만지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엘리야에게 있었던 것처럼 나는 여러분들과 제가 앞으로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찾아가 어루만지는 역사를 일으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게 하셨습니다. 물과 몸과 마음을 휴식하게 하셨어요. 물을 먹이기도 하고 떡을 먹이면서 힘과 능력을 공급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 사실은 앞으로 교회가 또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일들은 이와 같이 정말 몸과 마음에 휴식을 줄 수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40주야를 걷게 하셨어요. 사실은 먹기만 하고 그러면 안 된다. 걷는 게 움직이는 운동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기도만 한다고 또 말씀만 먹는다고 다 되는 것 같죠? 아니에요. 말씀 먹고 기도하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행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대로 믿음을 가지고 행하는 운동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 엘리야에게 뭐라 그러시냐면 이런 말을 해요. 결정적으로. 야, 엘리야야, 너 혼자 아니야. 너 혼자 아니야. 바알과 아세라에게 절하지 아니한 너 말고 7,000명이 더 있어. 이렇게 얘기하세요. 여러분, 이 말이 엘리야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몰라요. 왜냐? 자기 말고도 7,000명이 더 있다고 하는 이 말씀 속에, 이 말씀 무슨 얘기냐면 공동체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예비해 놓으신 공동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공동체 안에 들어가서 해야 돼요. 공동체 밖에서 하는 것은 신앙생활이 위험한 신앙생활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역사를 통해서 천사를 통해서 역사하신 그 역사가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집사님이, 저 권사님이, 저분이 천사야, 이런 말을 듣기를 원합니다. 어디 들어보셨어요? 천사가 아니고 마귀라고 듣지는 않았는지 모르죠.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랑의 공동체가 참 중요한 건데, 앞으로 여러분 이 교회가 또 여러분들이 정말 목장이 오늘 차이나 목장 자기를 받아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셔야 돼요. 일주일에 한번 이제 모여서 연락하는 공동체, 평상시에도 서로 섬기는 공동체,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공동체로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공동체, 어떻게 보면 이런 슬픔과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공동체가 바로 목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크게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성령으로 치유하시는 역사를 주실 뿐만 아니라 이제 목장 안에서는 목자와 목녀를 비롯한 목원들이 서로서로 위로하고 새 힘을 주고 또 회복시키는 공동체가 되어서 여러분 모두가 또 영도교회가 회복시키고 치유하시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